집중호우에 전국 곳곳에서 산사태가 잇따랐습니다. 특히 횡성에서는 주민 한 명이 숨지고 산골마을 진입로가 막혀 일곱 가구가 고립되는 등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지반이 약해져 비가 그친 뒤에도 안심할 순 없습니다.
강원도가 이번 중부지방 집중호우 피해 수습을 위해 재난안전대책본부 이 단계 운영에 돌입하고 취약지역 모니터링과 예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토사 유출과 도로 유실 등 열네 건 중 열두 건이 복구됐습니다.
집중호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선 무엇보다 사전 대비가 중요합니다. 예방법과 사고 발생 시 대응 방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강원도가 특별자치도법의 세부 내용을 채워넣는 특례 발굴에 나섰습니다. 국회 통과 이후 법 조항이 부실하다는 지적이 계속돼 왔는데요. 어떻게 채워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지난 이틀간 중부지방에 밤낮으로 쏟아진 물폭탄에 전국 곳곳에서 산사태가 잇따랐습니다. 특히 강원도 횡성에서는 토사가 주택을 덮쳐 칠십 대 주민 한 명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삶의 터전뿐 아니라 소중한 목숨까지 순식간에 앗아가는 산사태. 이처럼 큰 비가 내린 뒤에는 비가 그친 뒤라도 언제든지 추가 피해가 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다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토사와 잡목이 산간 도로를 가로막았습니다. 산에서 쓸려 내려온 흙탕물과 각종 집기들이 뒤엉켜 마을 진입로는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집 앞에 세워뒀던 차량은 계곡 앞까지 떠내려갔고 멀쩡했던 조립식 건물은 형체도 없이 찌그러졌습니다. 굴삭기가 쉴 새 없이 도로를 뒤덮은 흙을 퍼나르고 부유물을 걷어내지만 좀처럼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산사태가 발생한 시각은 십 일 새벽. 고립된 주민 일곱 가구는 폭우 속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사실 비가 많이 와서 피난을 갈까도 생각했는데 어제 일기예보상에는 이렇게 밤에 이렇게 많이 안 오는 걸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산사태까지는 생각을 안 했고 그냥 자고 있었는데 새벽 한 시경에 비가 많이 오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깨갖고 있다가 보니까 주차장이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살펴보니까 산사태가 전부 다 밀고 내려간 거죠.
골짜기에서 쏟아진 거대한 흙더미 때문에 인근 주민들은 꼼짝없이 발이 묶였습니다. 이곳은 어제까지만 해도 계단식 밭과 주택에 딸린 차고가 있던 곳입니다. 하지만 이틀 동안 쏟아진 물폭탄에 현재는 이처럼 토사가 흘러내려 기존의 모습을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다행히 이 마을 주민들은 고립 여섯 시간 만에 모두 무사히 구조됐지만 산사태로 목숨을 잃은 사례도 있습니다. 지난 구일 낮 열두 시 오십 분쯤 강원도 횡성에서 발생한 산사태가 집으로 들이닥치면서 칠십 대 주민 한 명이 숨졌습니다. 집중호우가 발생할 경우 산사태 피해가 잇따르고 있지만 사전에 징후를 파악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비가 예를 들어서 어저께 엄청나게 많이 왔다 이거예요. 뭐 삼백 밀리미터 막 이렇게 쏟아졌어요. 그러면 그 지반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죽이 된 거예요. 죽. 특히 비가 올 때뿐만 아니라 비가 많이 오고 나서 그 다음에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비 올 때만 이게 산사태가 나는 건 아니에요.
산림청은 이번 중부지방 호우로 인해 십 일 오후 한 시 기준 전국 사십 개 시군에 산사태 예보가 발령됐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등 중부 지역에 최대 오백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린 가운데 다음 주까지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여 위험 지역 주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네, 보셨듯이 이번 폭우 많은 피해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비가 내리는 모습을 보면 우리나라 날씨가 마치 동남아 지역처럼 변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만큼 짧은 시간 세차게 퍼붓는 집중호우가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실제 기상청에 따르면 좁은 지역에 많은 양의 비가 한꺼번에 내리는 상황이 예년에 비해서 크게 증가했습니다. 크고 작은 피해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그 피해를 줄일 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정호석 기자입니다.
쉴 새 없이 쏟아지는 장대비에 도로가 물바다가 됐습니다. 한밤중 고립된 차량을 밀어보지만 불어난 빗물에 꼼짝달싹 못합니다. 불어난 빗물은 축사도 삼켰습니다. 급작스러운 물난리에 떠밀려온 소들은 지붕 위로 올라가 간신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모두 짧은 시간에 강한 비를 퍼붓는 집중호우로 벌어진 일들입니다. 보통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쏟아지거나 하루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릴 경우 집중호우라고 부르는데 매년 발생 빈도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 년 집중호우가 내린 날은 육십여일 정도였지만 이천구 년 이후에는 매년 백 일 이상 짧고 굵게 내리는 장대비가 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온 상승을 원인으로 꼽습니다.
기온이 올라 대기가 품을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이 늘어남에 따라 한 번에 내릴 수 있는 비의 양이 증가하기 때문에 여름철에 집중호우가 자주 내릴 수 있습니다.
덩달아 피해도 늘었습니다. 재해연보에 따르면 지난 이천구 년부터 십 년간 국내에서 발생한 집중호우 피해는 백삼십칠 건, 피해 금액만 일조 원이 훌쩍 넘습니다. 전문가들은 호우 피해를 막기 위해서 수시로 기상정보를 확인해 줄 것을 당부합니다.
티비나 라디오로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고 침수가 우려되는 지역에서는 신속히 대피할 수 있도록 사전 준비를 해주시고.
급작스럽게 많은 비가 내리는 만큼 장마철 사전 예방도 중요합니다. 비 예보가 있을 경우 저지대에 위치한 자동차는 사전에 높은 곳으로 이동하고 밭고랑과 배수로를 점검하는 등 시설물 안전에 신경 써야 합니다.
또 가로등이나 고압전선, 맨홀 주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중호우 예보가 발령이 되면은 다리 밑이나 지하층에 주차하는 것보다 이제 지상 쪽으로 이동하여 주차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사전에 미리 배수로 점검을 통해서 집중호우 피해가 갈 수, 가지 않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내리는 만큼 각 지자체별로 상하수도 용량을 개선하는 등 수방시설을 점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개인의 경우 집중호우 시 플라스틱과 나무 등 부유물을 조심하고 창틀과 간판, 구조물 등은 단단히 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알고 다치는 거하고 어, 모르고 다치는 거는 충격이 차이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속에서 큰 나무 토막이나 이런 게 부딪히게 되면은 뭐 성인도 그렇지만 아동 같은 데는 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해서 항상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상이변과 맞물려 예측하기 힘든 집중호우. 피해 예방을 위해 철저한 사전 대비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
강원도가 재난안전대책본부 이 단계 운영에 돌입하고 취약지역 모니터링과 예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강원도 재난안전대책본부의 집계 결과 홍천 서성면 국도 오십육 호선에 삼십 톤의 토사가 유출되는 등 열네 건의 토사 유출과 도로 유실이 발생했고 이 중 열두 건의 복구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또 농경지 칠십팔만 제곱미터와 축사 천육백팔십사 제곱미터 등의 침수 피해가 발생해 복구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춘천과 원주, 횡성, 평창에는 산사태 경보가 내려졌고 홍천과 영월, 정선, 철원에는 산사태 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산림청도 구일 오전 열한 시부터 강원 지역 산사태 위기경보를 주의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의암댐 방류 현장을 긴급 방문해 피해 최소화를 당부했습니다. 김 지사는 지난 구일 한국수력원자력 춘천지소 의암댐 현장을 방문해 폭우에 따른 댐 방류 현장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 김 지사는 지난 육일이 의암호 선박 전복 참사 이 주기였다며 이 년 만에 소양강댐 개방이 예고된 만큼 급류로 인한 인명사고가 재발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최초 지난 구일로 예고됐던 소양강댐 방류는 오는 십일일 오후 세 시로 일정이 변경됐습니다. 최대 방류량은 초당 이천오백 톤으로 승인됐고 이에 따른 하류의 수위 상승 정도는 최대 일 점 육 미터로 예측됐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법이 국회를 통과했지만 뼈대만 있고 내용이 없다는 지적이 많았죠. 실제 법 조항이 제주특별자치도법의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강원도가 특별법의 세부 내용을 채워넣는 작업, 즉 특례 발굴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시월까지 밑그림을 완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전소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유월 국회를 통과한 강원특별자치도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 접경지역 규제, 환경규제 등으로 가로막힌 강원도를 지원하기 위해 만든 특별법입니다. 당장 내년 유월 특별자치도 출범이 예정돼 있지만 법의 조항은 단 스물세 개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법이 사백팔십 개에 달하는 것과 비교하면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강원도는 내년 특별자치도 출범 전까지 특별법의 세부 내용을 채워넣는 작업, 이른바 특례 조항을 발굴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동안 무늬만 특별법이라는 지적에 대해 후속 법률 개정을 통해 보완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온 만큼 본격적인 밑그림 그리기 작업에 착수하는 겁니다. 우선 팔월까지 각 시군과 교육청 등 유관기관의 특례 발굴에 필요한 기초자료를 받을 예정입니다. 또 오는 십일일 강릉시청을 시작으로 권역별 설명회도 개최합니다.
각 지역에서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전략 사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아시다시피 이제 원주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산업 육성, 또 기업 유치, 교육 특구, 교육 특구, 첨단 산업 특구가 연구개발 특구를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 연구개발.
하지만 특별자치도 출범을 위한 지원위원회는 아직 구성도 안 됐습니다. 관련 근거가 없기 때문인데 이 때문에 개별 정부 부처와 일일이 협상을 벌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최근 국무총리실 산하에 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를 설치하도록 하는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지원위원회를 설치하는 개정안을 내서 통과가 되면 이제 국무총리 산하에 지원위가 설치가 되어서 강원도하고 협의해서 특별자치도법을 어떻게 충실하게 채워나갈 것인가를 논의할 수 있는.
강원도는 시월까지 특례 발굴을 마치는 대로 관련 부처 협의를 거쳐 올해 안에 특별법 개정안을 마련한 뒤 내년 삼월에는 개정안을 발의한다는 계획입니다. 다음 달에는 각계각층 대표 인사 삼백여 명으로 구성된 강원특별자치도 범국민지원협의회가 출범해 범국민적 지지활동에 나섭니다. 헬로TV뉴스 전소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강원도에서 약 넉 달 만에 오천 명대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강원도 보건당국은 십 일 영 시 기준 강원의 신규 확진자가 오천이백칠십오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강원에서 오천 명대 확진자가 발생한 건 지난 사월 이후 백십팔 일 만인데요. 지역별로는 원주에서 천팔십오 명으로 가장 많이 발생했고 양구, 정선을 제외한 열다섯 개 시군에서 세 자릿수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도내 코로나십구 병상은 백오십구 개 중 예순세 개를 사용하면서 삼십구 점 육 퍼센트의 가동률을 기록 중입니다. 또 도내 사 차 백신 접종률은 십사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엘지헬로비전과 농촌진흥청이 십일 오전 농진청 제이 회의실에서 청년 농업인의 판로 확대 지원을 골자로 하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엘지헬로비전은 농진청과 이달 말부터 케이블 티비 기반의 양방향 상거래가 가능한 제철장터 티비몰에서 청년 농부 기획전을 열기로 했습니다. 또 청년 농업인 경영체를 선정해 이들이 생산한 농산물 등을 제철장터 티비몰에 입점시키기로 했는데요. 양측은 전국 엘지헬로비전 지역 채널의 상거래 방송을 통해서도 판매를 돕기로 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의 생산업자들과 직접 대부분 일, 이 단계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토마토의 컨셉 자체가 어쨌든 원물을 생산하시는 분들한테도 조금 더 또 좋은 마진을 제공을 하고, 결국 이제 중간 유통 단계가 없어지니까 이걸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싼 가격에 제공할 수 있다.
요번에 저희가 엘지 헬로비전하고 협력을 해서 그런 그 이제 판로와 관련돼 있는 소개를 하겠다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응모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쟁이 상당히 치열했던 걸로 저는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중에 상당히 괜찮은 물건들을 저희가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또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양측은 청년 농업인 경영체의 판매 지원은 물론 유통과 마케팅 역량을 키우기 위한 지원도 확대해 나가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열여덟 개 시군 순방의 첫 일정으로 육동한 춘천시장을 만났습니다. 김 지사는 이번 만남에서 내년 유월에 예정된 강원특별자치도의 성공적 출범을 위한 도와 춘천시의 긴밀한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또 춘천시는 춘천시 연구개발특구, 교육특구 조성을 위한 특례를 특별법에 반영해달라고 제안했는데요. 앞으로 김 지사는 도내 시군을 방문해 지역 현안에 대한 협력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에 발맞춰 전담 부서를 운영하고 직원 대상 특강과 전문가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전담 부서는 민간 전문가를 중심으로 구성돼 있어 규제 혁파, 전략사업, 기반시설 조성 등 평창 발전을 위한 방법들을 논의합니다. 또 직원을 대상으로 한 강원특별자치도에 대한 교육과 권역별로 전문가와 발전 방안에 대해서 의견을 공유하는 토론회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